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지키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오늘도 깊이 충만하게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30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오늘 시편의 표제어를 보시면 성전 낙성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낙성가라는 말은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할 때 부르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세 번 봉헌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솔로몬 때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하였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스룹바벨에 의해 재건된 제2성전이 있었고요. 세 번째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에 의해서 더럽혀진 그 성전을 재탈환했을 때 봉헌하였습니다. 이 시는 다윗 개인의 시였지만 공동체 전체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 그러한 시입니다. 개인이건 공동체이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잊지 않는 삶, 그것이 성전 중심의 삶입니다. 기도자는 회중에게 하나님께 감사드리자고 권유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지요. 그게 오늘 본문 6절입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모든 일이 형통할 때, 잘 되었을 때, 평안할 때는 그것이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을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내 형통함은 내 재력으로, 나의 평판으로 인해서 오는 것이라 착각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이 내게로 향하셨기에 내가 그렇게 설 수 있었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7절이죠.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실 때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성도가 가장 힘들 때는 언제입니까? 질병이 찾아올 때입니까? 고난이 올 때입니까? 물론 그것들도 힘들겠지만 가장 힘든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를 때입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신 것 같이 주님의 임재로부터 멀어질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그분이시고 하나님의 얼굴이며 주님으로부터 받는 바로 은혜이지요. 오늘 10절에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우리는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면 슬픔도 춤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뀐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옷을 갈아입는 것에 견주었습니다. 슬픔의 옷을 벗고 기쁨의 옷을 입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개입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예수님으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고백할 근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기쁨의 근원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기쁨의 근원은 우리가 바라는 환경의 변화에 있지 않습니다. 기쁨의 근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를 구하십시오. 주님이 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뉴저지 장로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또 모든 형편들 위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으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